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이번 시간 구독자 요청 강의고 UGNX 10 버전, 10 버전에 대해서 이제 사용자 매뉴얼 관련된 설명을 좀 하려고 합니다. 프로그램을 돌리는 건 아니고 요거 매뉴얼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할게요. 이게 제가 좀 만들어 놓은 자료이긴 한데요. 물론 이건 한글 파일이긴 한데 제가 여러분한테 제공할 때는 PDF 파일로 제공할 거니까 그거 좀 알아주시면 되고, 여기 있는 매뉴얼을 보시면 기본적인 어떻게 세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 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아마 구독자분께서도 이제 NX를 처음 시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물론 강의를 들으면서 모델링 한 것도 맞죠. 근데 이제 뭐 세팅이 초기 값이나 어떤 이런 세팅 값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찾기가 조금 난해하셨나 봐요. 그래서 요 매뉴얼 원래 제가 가지고 있던 거 한번 보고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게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어차피 링크 타가지고 가서 보면 다 있을 거니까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매뉴얼이 총 이게 몇 장으로 만들었냐면 총 장수로 한 14장 정도로 만들었는데요. 그죠? 이거 보시면 어느 정도 아 이거 어디 뭐 만지면 뭐가 되고 이런 걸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 1번부터 한번 보면 파일 이제 저장하는 경로를 여러분들 이게 설치를 하고 나면 파일 저장 경로 여기 디렉토리 여기 홈이라고 하는 부분에 사용자 기본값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잠깐 프로그램을 열어보면 홈에 보면 이거는 지금 새로 만들기 들어온 게 아니라 NX를 들어오자마자의 화면입니다. 사용자 기본값에 들어가서 여기에 보시면 보이죠? 여기에 디렉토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제 뭐 만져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이해되시죠? 프로그램은 일단 요 정도로만 보기로 하고, 일단은 프로그램은 여기서 이제 다 확인하시면 돼요. 여기 홈에 보면 사용자 기본값에 가서 게이트웨이의 일반이라고 하는 사항에 디렉토리라고 하는 여기를 보게 되면 저장 위치를 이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파일의 저장 위치를 기본적으로는 어떤 그냥 저장 위치가 아예 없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찾아보기 해가지고 저는 이제 바탕화면을 데스크탑으로 해놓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위치를 이미 미리 설정해 놓을 수가 있어요. 여기 경로 따라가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빨간색 사각형 되어 있는 부분은 거기를 클릭하라는 소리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보면 Quick Access Toolbar라고 하는데 사실 이건 좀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프로그램 상단에 이런 메뉴바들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홈, 곡선, 해석, 렌더 뭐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곡선이나 해석이라고 하는 부분이 만약 안 보이면 요 메뉴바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면 여기서 체크가 켜진 게 이제 여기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을 홈, 이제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얘가 나왔는데 이 홈을 클릭을 해버리면 이 홈이 사라지겠죠. 체크가 돼 있는 게 이 화면에 나오는 겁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러면 뭐 넣고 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마우스의 기본 사용법입니다. 왼쪽 마우스, 그 다음에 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고, 3번 마우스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왼쪽 마우스 누르면 뭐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휠 누르고 아니, 회전이라고 있는데 뭐 2번 버튼 누른 채로 뭐 이동하고 뭐 이런 기타 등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조금 이해가 될 거고요. 이해되셨죠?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모델링을 굳이 스케치 없이 한 방에 그릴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이거는 이제 실제로 새로 만들기 화면에 들어와서 메뉴에서 삽입에 특징 형상 설계에 들어와서 블록을 누르게 되면 블록 가로 세로 높이 사이즈를 주면 바로 블록이 그려집니다. 스케치 없이도요. 블록뿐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를 다 그릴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되셨죠? 자, 여기는 뭐 리셋이라고 해서 블록을 만들 때 이렇게 사이즈를 주긴 하는데, 이 사이즈가 만약에 내가 틀렸거나 혹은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거들랑 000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리셋을 클릭하시면 다 이제 이 데이터 값들이 다 초기화가 됩니다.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뭐 이건 이제 만들어지는 형상입니다 라고 표현해 준 거고, 그 다음에 5번 가면 view 설정하기가 있는데요. view는 일반적으로는 이제 음영 처리 모서리 표시하기로 이제 표현을 해놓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 모서리 테두리가 이제 이렇게 렌더링이 된 상태에서 모서리가 표시되기 때문에 약간 실사처럼 보이긴 하는데, 때로는 wireframe으로 보고 싶기도 할 겁니다. 왜냐하면 뭐 뒷부분을 형상을 봐야 된다거나 이럴 경우 전체적으로. 그렇게 되면 여기 상단에 메뉴에 view 들어가 보시면 여기 스타일에서 뭔가 클릭을 하면 이 형상대로 지금 우리가 화면이 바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view에 정렬하는 방법이 있는데 아마 아실 텐데요. F8번을 누르면 가까운 화면에 있는 그 작업 평면이 내 화면에 꽉 차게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F8번이라고 하는 키의 기능이 이제 어떻게 기능이 있다는 거. 가까운 view를 정렬한다는 소리는 약간 화면이 원래 모델링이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얘가 약간 삐딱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F8번을 누르면 얘가 이렇게 똑바로 서게 된다. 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약간 똑바로 선다는 말은 좀 이상하긴 한데, 내 가까운 작업 평면이 눈앞에 딱 펼쳐지게 됩니다. 평평하게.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모델링 렌더링 스타일 해가지고 아까 요거 보셨잖아요. 모서리 음영 처리. 이제 요게 기본값이라고 했는데, 얘가 상단에 있는 view라고 하는 부분의 스타일도 있지만 그냥 화면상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렌더링 스타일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변형을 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표시 및 숨기기 이제 제가 자주 쓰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요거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W 누르면 요게 단축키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모두 숨겼다가 여기 solid body만 표현하기도 하죠. 그죠? 예, 모델링 확인할 때. 그래서 요 컨트롤 W 단축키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다시 이제 이건 초기 세팅 값인데, 홈에 사용자 기본 값에 아까 이제 게이트웨이 일반을 봤지만 여기 스케치라고 하는 란에, 그 다음에 이제 추정 구속 조건 및 치수라고 하는 란에 치수라고 하는 부분에 보면 초기 값은 입력값의 치수 생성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 응용 프로그램에서 연속 치수 설정, 이것도 둘 다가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문제점이 뭐냐면, 요거요. 다시 얘 두 번째 게 이제 체크가 돼 있으면 조금 문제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스케치를 하고 나면 치수가 자동으로 이제 이게 입혀져요. 이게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나는 근데 원치 않는 치수가 여기 들어가는 건, 그죠? 오히려 구속인지 아닌지를 내가 확인하는 더 방해를 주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스케치를 하게 되면 이거는 그냥 내가 따로 치수를 줄 생각으로 요 체크를 빼버려요. 그러면 자동 치수 되는 부분을 이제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동 치수 그대로 쓰고 싶거들랑 그냥 내비두시면 됩니다. 체크가 아마 기본값은 돼 있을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체크를 빼버리는 편이에요. 지금 여기처럼 체크를 빼고 자동 치수 안 들어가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안 들어가는 방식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0번 보시면 컨트롤 1번 눌러서 가보면 radial 팝업 창에 뭐 아이콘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여기 오른쪽 마우스 꾹 누르고 있으면, 그죠? 요런 창이 뜨죠. 그리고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 화면 그대로가 화면에 이렇게 적용될 텐데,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메뉴들, 명령어들을 이제 집어넣을 수가 있는 기능이 컨트롤 1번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거기 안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단축키 들어가서 view 열면 요런 화면이 열고, 요 view 안에 이제 뭔가 명령을 넣고 싶거들랑, 뒤에 설명해놨나요? 아, 해놨네요. 명령에 들어가서 명령 검색해서 요 명령 타이틀 잡아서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에서 drag and drop 시키면 여기 명령 요렇게 콩 박히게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그런 거 있다는 거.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잘 모르시겠거들랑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요거 한번 실습 한번 해볼게요. 요게 약간 어려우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이라고 하는 부분, 자격증 시험에서는 이제 그 비중이 나오잖아요. 비중은 메뉴의 편집에 들어가 보면 여기 특징 형상에 여기 보시면 solid 밀도라고 하는 부분에 들어가 보면 그 밀도를 그램 센티미터라고 하는 이 부분으로 요거 7.85는 요거 비중이라고 생각하시고 적용한 상태에서 얘를 주면 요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Solid body, 요거는 이제 이 비중을 여기 적용한 거고요. 지금은 여기 이제 여기 다시 이 메뉴의 해석에 그 다음에 body 측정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body를 선택해서 질량으로 보시면 이 질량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까는 비중을 넣은 거고 당연히 비중이 들어가야지 질량이 나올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질량을 이렇게 파악하시면 된다는 거. 이거는 자격증 시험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좀 봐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헷갈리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 놓으세요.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WCS라고 해서 스케치 이동, 이 부분은 넣을까 말까 좀 생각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지금 NX 3D 프로그램인데 CAD 파일을 2D 파일을 가져와서 3D 만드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때 보면 CAD가 원점에서 그려지지 않고 이제 막 이상한 엉뚱한 곳에서 그려지게 되면 물론 원점에서 그려놓는 게 좀 편해요. 왜냐하면 이 원점이라고 하는 개념이 NX에서도 같이 이제 같은 원점을 좀 공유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점에서 좀 그려줘야지 화면이 좀 원점 안에서 뭔가 편하겠죠. 보기가 편하겠죠. 보기가 편하단 말은 뭐냐면 나중에 여기 모델링을 하고 나면 원점 근처에서 모델링이 되지 않으면 문제가 뭐냐면 내가 만약 이제 모델링에서요. 모델링에서 원점에서 만약 모델링이 되지 않으면 걔가 구속이 될 때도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뭔가 회전을 주거나 뭔가 변화를 줄 때 화면 저 귀퉁이로 가거나 막 화면에서 사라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드 파일이나 이런 것들을 원점에 가지고 올 때는 메뉴의 형식의 WCS에 원점 클릭해서, 그죠? 그 캐드 파일의 그 원점, 그 캐드 가지고 온 캐드 파일의 어떤 지점을 클릭하게 되면 이 지점이 WCS의 원점으로 이렇게 잡힌다는 그런 뜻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게 지금 NX가 버전이, 그죠? 지금 물론 뭐 지금도 최신 버전 나오지만 사실 NX 9 버전 하고요. 9, 10, 13 버전까지는 UI가 비슷해요. 거의 똑같아요. 근데 얘가 8.5부터 내려가게 되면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8.5하고 9 사이부터는 조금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다는 표현이 완전 틀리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얘가 약간 클래식틱하고요. 요거는 약간 더 아이콘적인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회사는 NX6를 쓰는 데도 되게 많고요. 8.5도 되게 많고요. 9 쓰는 데도 있고 11, 13 쓰는데 되게 다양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저는 지금 12라고 하는 걸 강의하고 있는데 8.5 화면으로 좀 바꾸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클래식 환경으로 지금 내 화면을 좀 바꾸고 싶은 경우도 생기겠죠. 그럴 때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를 이제 여기 내용이 있어요. 메뉴에 환경 설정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리본 표시를 클래식 도구 모음으로 바꿔주시면 과거 이제 옛날 화면처럼 좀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거. 좀 클래식 화면으로, 그러니까 버전이 낮은 화면의 어떤 UI를 좀 가져와서 쓸 수 있다. 뭐 이 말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은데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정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NX를 저는 지금 한글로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여러분들도 한글로 쓰시나요? 뭐 영어로 쓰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한글로 번역에 좀 이제 그러니까 번역이 제대로 안 된 부분이 사실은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은 영어로 쓰거나 어떤 분은 한글 쓰는데 한글 영어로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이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에 들어가셔서 마우스 3번 버튼 눌러 속성에 들어가서 고급 시스템 설정에 고급의 환경 변수에 시스템 변수에 뭐 UG2의 length 더블 클릭해서 뭐 얘를 코리안 돼 있는 걸 English 바꾸거나 English를 코리안으로 각각 바꾸면, 여기는요, 바꾸게 되면 뭐 화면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이 바뀌어요. 뭐냐면 이게 그 언어가 바뀌어요. 요 내용 좀 여기저기 있습니다. 네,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되셨나요? 이제 15분까지 사용자 언어 설정하는 것, 변경하는 것까지 좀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아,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사실 구독자 요청 강의인데요. 요거 매뉴얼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되고, UGNX 10 버전 사용자 매뉴얼 관련된 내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이렇게 막 다룬 게 아니라서, 그죠? 그래서 이제 매뉴얼을 가지고 이제 요 매뉴얼 가지고 쓰면 조금 뭐 불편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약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구독자분이 좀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영상이 좀 찍혀졌다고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